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의 수고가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면은 제목이 나와요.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십삼 절 중간쯤에 나오죠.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늘의 음성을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두 종류입니다. 주 안에서 죽는 사람과 주님 밖에서 죽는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주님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대요. 주님 밖에서 죽는 사람은 복이 없고 주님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주님을 섬기다가 죽는 사람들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에요. 주님을 섬기다가 죽는 사람이 주 안에서 죽는 자예요. 그리고 주님을 시인하고 죽는 사람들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에요. 평생 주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생 주님을 섬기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좌우편의 강도 중에 한 강도가 평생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았지만 강도짓하며 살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면서 예수님을 시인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예수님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축복하셨거든요. 오늘 죽어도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다. 넌 복 있는 자다. 그러니까 주 안에서 죽는다라는 말은 평생 예수님을 섬기다 죽는 사람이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이고, 또 예수님을 죽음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가 주 안에서 죽는 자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러는데 이 복이라는 단어는 돈이 많아진다는 뜻이 아니고요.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 복은 최고의 행복을 뜻, 뜻하는 단어예요. 최고의 행복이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에게 최고의 행복이 주어진다고 말씀입니다. 예수님 밖에서 죽는 사람, 주 밖에서 죽는 사람은 최악의 화가 올 거예요. 최악의 저주가 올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은 최고의 복이, 최고의 행복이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최고의 행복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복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는데 그 복이 구체적으로 어떤 복일까요? 첫째, 참된 안식이 있어요. 참된 안식. 오늘 십삼 절을 보면 십삼 절 하반절을 보세요. 그들이 수고가 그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쉬리니. 아멘. 쉬리니라는 단어를 주목하세요. 쉼이 있다는 거예요. 쉼이. 안식이 있다는 거예요. 안식과 쉼이 주 안에서 죽은, 죽은 사람들에게 첫 번째 복으로 하나님이 주셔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쉬어도, 오늘도 쉬어보고 내일도 쉬어보고 계속 쉬어도, 아무리 백날 첫날을 쉬어도 쉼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품 안에서의 쉼이 진짜 안식이에요. 하나님 품 안에서 쉬는 것이 진짜 쉼이고 안식이고 위로고 평안이에요. 하나님 품에서 편히 쉬는 쉼, 위로받고 사랑받으면서 쉬는 쉼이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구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하나님 백성에게 안식할 때가 남아있다. 영원토록 하나님 백성은 안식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 품에서, 주님 품에서 영원토록 쉬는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도 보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이 주어집니다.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이 복이 있는데 첫 번째 복은 참된 안식, 참된 쉼이 주어져요. 두 번째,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이 복이 있는데 어떤 복일까요? 자유함이 있어요. 자유함. 주님 안에서 죽으면 자유가 주어져요. 질병에서도 자유를 받고 죄에서도 자유를 받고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낡고 연약한 육신의 옷을 다 벗어던지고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육신의 겉옷, 연약한 질병의 겉옷 다 벗어버리고 천사처럼 훨, 훨, 훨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죽음이, 예수님 안에서 죽는 죽음이 이처럼 감사해요. 오늘 교회 나오는데 봉고차 타고 우리 왔잖아요. 육신이, 우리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봉고차를 타야 오는 거예요. 그런데 육신의 몸을, 육신의 겉옷을 벗어버리면 영적으로 우리 마, 마음에 교회 가자 하는 마음을 품으면 확 순간이동하듯이 오는 거예요. 딱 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유함이 있어요. 자유함.
죽음이 우리는 죽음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아요. 죽는 것이 행복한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죽기만 하면 이처럼 자유가 주어지는 거예요. 자유. 주 밖에서 죽는 사람들은 지옥에 갇혀서 꼼짝 못해요. 주님 밖에서 죽, 죽은 사람들은요, 꼼짝 못하는 거예요. 지옥에 갇혀가지고요. 나올 수도 없어요. 지옥에 갇혀가지고. 그런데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은 자유가 있어요. 어디든 갈 수 있어요. 훨훨 갈 수 있지만 주님 밖에서 죽은 사람은 지옥 문이 꽉 닫혀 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영원히 영원히 자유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주 안에서 죽는 사람이 복이 있는데 그 복이 어떤 복일까? 천국으로 이민 가는 복이에요. 천국으로 이민 가는 복. 천국은 외롭고 쓸쓸한 나라가 아니에요. 고독한 나라가 아니에요. 천국이라는 곳은 아주 맑고 밝고 환한 달빛보다 덜, 더 밝은 환한 빛이 있는 나라예요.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고 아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는 나라. 최상의 나라, 최고의 나라, 완벽한 나라, 탄핵이 없는 나라가 천국이에요. 너무너무 좋은 나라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죽는 것은 그 좋은 나라 가는 거니까 너무너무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잖아요. 눈을 딱 감으면 잠깐 한 오 분 정도 잠을 잔 것 같은데 눈을 딱 뜨니까 천국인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오 분 정도 잠을 잔 것 같은데 눈을 딱 뜨니까 우리가 천국에 온 거예요. 완전한 나라에, 완벽한 나라에, 최상의 나라에, 최고의 나라에, 모든 것 부족함이 없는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왕자와 공주로 영원히 왕노릇하는 그곳에서 우리가 눈을 뜨는 거예요. 마치 아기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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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태어날 때 부모님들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이고 이뻐가지고 말이죠. 이렇게 바라보고 있잖아요. 응아 하고 딱 떴는데 부모님이 막 그냥 오르르 까꿍 오르르 까꿍 하고 있단 말이에요. 천국에서 우리가 천국에서 눈을 뜨는 그날은 하나님이 환한 미소를 지면서 잘했다, 잘 왔다, 어서 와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반겨 맞이해 주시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우리는 이민 가는 거예요. 아주 유명한 신학자인 블룸 하르트라고 하는 신학자가 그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죽으면 잠깐 잠자면 된다.
한 오 분 정도 느껴진다. 오 분 깜빡 졸은 것 같은데 눈 뜨니까 천국인 것이다. 그렇게 볼롬하르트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무덤에서 갇혀가지고 거기서 그랬다 예수님 오신 날까지 그러고 있다가 예수님 오셔갖고 부활하는 게 아니에요. 눈 딱 감자 말자. 오 분 깜빡 잔 것 같은데 눈 뜨니까 주님이 어서 와라 하시면서 반겨 맞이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으로 이민 가는 거예요. 완전한 나라로 이민 가니까 주 안에서 죽은 사람은 복이 있어요. 주 밖에서 죽은 사람은 천국으로 이민 가지 못해요. 받아주지도 않아요. 천국으로 이민 갈 수 있는 특권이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에게 주어졌습니다. 네 번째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요, 다시 만나는 복이 있어요. 재회라 그래요. 재회. 하나님의 사전에는 완전한 안녕, 완전한 이별이 없어요. 다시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고 재회합니다. 다 서로를 알아보는 거예요. 아, 장로님이셨, 장로님이구나, 권사님이구나, 우리 성도님이구나, 다 알아보는 거예요. 우리 집사님이구나, 다 알아보는 거예요. 우리 사모구나, 다 알아보는 거예요. 천국은 다시 만나는 곳이에요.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다시 만나자. 찬송가도 있잖아요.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나자. 우리는 영원한 존재, 영원한 곳에서 영혼을 누리며 다시 만나서 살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는데 어떤 복일까요? 상급이 있어요. 상급이. 평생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사람들 상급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세상에서도요. 이 세상에서도 공부 열심히, 학교 열심히 나가면서 학교 빠지지 않고 공부 열심히 하면 내신 성적이 좋아요. 그런데 어쩌다가 학교 나가고 그러면 내신 점수가 엉망인 거예요. 내신 성적이 안 좋으면 원하는 학교 못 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내신 가지고 가는 거예요. 신앙의 내신 성적 가지고 천국 가는 거예요. 천국에서 상급이 내신 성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어, 이 세상 살면서 애썼구나, 수고했구나. 너 몇 년 몇 월 며칠 날 참 수고했구나. 이 몇 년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애쓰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위해서도 기도하면서 잘 극복했구나. 신앙의 내신서가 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상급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가 그치는 그날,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수고가 그치고 쉬리니, 십삼 절. 수고가 그치는 거예요. 그동안 힘들게 힘이 들게 애쓰면서 당한 어려움이 사라지고 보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수고가 다 그쳐지는 거예요. 수고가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상받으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주님 안에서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십삼 절 맨 끝에 뭐라 그랬어요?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행한 일이 따름이라. 행한 일들이 그대로 따라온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갚아준다 했어요. 행한 일이 따름이라. 행한 그대로 따라온다. 그 말이에요. 상급이 있는 거예요. 상급. 상급이 있으니까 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주 안에서 죽게 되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십이 절에 나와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십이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됐어요. 거기까지. 성도들에게 뭐가 있어야 돼요? 인내, 인내해야 돼요. 우리는 아, 주 안에서 죽기 위해서는, 주 안에서 죽는 복이 있는 사람 되기 위해서는 인내를 해야 돼요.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가야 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성도의 인내는 복이, 복을 가져오게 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인내가 결국 소망을 이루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도들의 삶은 첫째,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둘째, 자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십이 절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성도는요, 인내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돼. 둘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돼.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가요. 그래야 주 안에서 죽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잠언 십구 장 십육 절 계명을 지키는 자의 영혼을 하나님이 지키시리라 그랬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복을 은혜를 내리리라 그러셨어요. 느헤미야 일 장 오 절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그랬어요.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인내와 더불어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돼요. 세 번째, 뭘 지켜야 된다 그랬어요? 오늘 십이 절 맨 끝에 나왔죠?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가 성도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 믿음을 잘 지켜야 돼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믿음을 잘 지킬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건강할지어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믿음을 지킬 때 이러한 축복의 음성을 주님 앞에 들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도는 세 가지예요. 인내해야 됩니다. 둘째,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지켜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 안에서 우리가 죽을 수가 있어요. 주 안에서 죽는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안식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우리가 자유함을 얻어서 지옥에 갇혀 있는 자가 아니라 자유롭게 우리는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는 자유함이 주어지고, 또한 천국으로 이민 가, 완전한 나라, 완벽한 나라, 최상의 나라, 최고의 나라로 이민 가서 거기서 행복하게 살고, 또 보고 싶은 사람들 다 그곳에 가면 다 만나요. 거기서 만나는 게 진짜 만나는 거예요. 여기서 헤어지면, 여기서 헤어지면 끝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진짜 천국에서 만난 사람이 진짜 친구요? 천국에서 만난 사람이 진짜 동지요? 천국에서 만난 사람이 진짜 가족이요? 천국에서 만난 사람이 진짜인 거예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그리워하고 좋아하는 사람이도 천국 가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다 재회하는 거예요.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상급이 있어요. 금면류관을 쓸 것입니다. 멸, 우리의 머리에 하나님이 씌워주시는 귀한 상, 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 상을 우리가 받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보상을 받았으니 수고가 힘들고 어려웠던 그 수고했던 게 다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러한 복된 인생길 펼쳐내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성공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짜 성공이 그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진짜 성공은 아니에요. 진짜 성공은 바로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며 행복을 누리며 영원한 복을 누리는 것이 진짜 행복이요 축복입니다. 그러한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진짜 성공자, 진짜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서 죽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우리가 최고의 복을, 완전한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로서 인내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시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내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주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